안녕하세요. 슈퍼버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슈퍼버스 차트 보시면 삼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 나와주면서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 나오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상장 이후 쭉 급락이 나오면서 눌러주는 흐름이 나왔는데, 자, 지금 삼백 원대 가격대에서는 강하게 지지라인 받쳐주면서 주가 횡보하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슈퍼버스는 조만간 여기에서 크게 대시세가 터질 거라서요. 지금이 저가 매수에 상당히 좋은 기회인데요. 자, 슈퍼버스 과연 언제부터 주가 상승이 이어지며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세하게 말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재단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약 일억 사천만 개 토큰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네, 재단 지갑 주소에서 이 물량들을 빠르게 거래소로 이동시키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동시키는 이유는 바로 이 물량들을 정리하기 위해서인데요. 지금 재단이 최근에 매각 일정을 발표를 했고 이동시킨 물량들을 싹 다 매각 일정에 맞춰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잠시 말씀을 드려보자면, 재단은 매각일 이후 비싼 가격에서 토큰을 정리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이런 식으로 올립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요. 슈퍼버스는 이번에 좀 예외적인 부분이 전체 시총의 대략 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이 매각이 될 예정이고 상당히 많은 물량이다 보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겁니다. 근데 이 물량이 많다 보니까 한꺼번에 올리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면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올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는 이런 조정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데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고요. 홀딩을 하시거나 오히려 비중을 높이셔야 되세요. 그럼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 바로 이 매각 일정인데요. 자, 매각 일정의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재단이 목표가에서는 이 물량들을 바로 매각을 하고요. 바로 그 즉시 주가가 대폭락으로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면 자칫하다가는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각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대응하시려면 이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슈퍼버스는 제가 이 년째 커뮤니티 운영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최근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이 정보를 받았는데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요즘 제 영상은 무단 도용하는 유튜버들이 많아지면서 이 정보를 가지고 타 유튜버들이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요구하는 이런 문제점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유튜버들 진짜 조심하셔야겠고요. 자, 이런 유튜버들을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공일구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간단하게 슈퍼라고 두 글자 남자 남기시면 자, 속근의 매각 일정과 최종적 목표가 그리고 최종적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정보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최종 목표가인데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으로 매도가 걸어 놓으셔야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슈퍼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문자 자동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이 정보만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코인에 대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상승 모멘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지난번 시즌에서 정말 크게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때 한 달 만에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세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이 조만간 곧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최근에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십조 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단 육 개월 만에 매집을 한 물량이고요. 지난번 시세가 터졌을 때는 대략적으로 오조 원 정도가 들어오고 나서 구천칠백 퍼센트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난번보다 두 배 이상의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이상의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곧 있으면 시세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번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미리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리면서 사용 목표가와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쌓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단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저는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자, 이 종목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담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온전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은요, 자동 문자 시스템에 의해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종목 바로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